끝난다.
응.
벌써 2025년이 끝났어.
응.
너 2025년 어땠어?
하는 일이 더 많은 사람은?
장현이!
더 많이 팔렸으면 하는 메뉴는?
신메뉴!
어떤 메뉴가 더 좋은가? 많이 가는 대신 마진이 좋은 메뉴? 간단한데 마진이 별로인 메뉴.
마진이 많이 가는데 마진이 좋은 거.
다시 오픈한다면 부천 상동? 타죠.
상동!
더 듣기 좋은 칭찬은 가게 인테리어가 이쁘다, 경미 앞머리가 귀엽다.
경미 앞머리가 귀엽다.
어떤 사장이 되고 싶은가? 실수 안 하는 사람 대 대응 잘하는 사람.
실수 안 하는 사장. 실수 안 하면 대응 안 하게 되잖아.
맞아. 정확해.
올 한 해 어땠는가? 잘 버텼다. 아직 많이 부족하다.
잘 버텼다.
말 못하겠어.
시간을 되돌린다면 서양 겹방을 오픈한다, 안 한다?
안 한다! 소프 가게 하고 싶어요.
2025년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2026년 잘해봅시다.
잘해봅시다.
2026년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
안녕하세요. 1일 알바생 또 왔습니다.
질문들 바로 들어갈게요. 자영업을 시작한 언니들 부럽다? 안쓰럽다? 하나. 지금 수중에 돈이 있다면 서양겹빵 2호점 오픈한다? 안 한다?
안 한다?